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네, 저는 SOPT 이십오 대 회장 정수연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all live 형식의 demo day 얼라이브입니다.
사실 이런 니즈를 해결하고자 했던 서비스들이 시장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 집사들은 아직도 여전히
어, 사용자가 아, 모임원들이 어, 지각인지 출석인지 결석인지 혹은 어, 그런
발주 알림 개수 이하일 때 막대 그래프가 노란색으로 표시되고 이 노란색 그래프의 간격을 통해서 발주
프로젝트 호스트에게 참여 코드를 받아서 입력을 해서 프로젝트 방에 들어가게 되고 또 그 함께 대기, 다, 대기를 하면서 브레인스토밍 룰까지.
서점에 대한 인식이 조금은 바뀌어 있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독립서점입니다.
보여주신 것들은 약간 어 이건 시연에 굳이 안 보여줘도 되는 것 같은데 라는 기능 시연도 많고 우리가.
일단은 저도 서비스를 만들면 이 주 안에 끝내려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런 방향성이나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초기 버전은.
어떻게 장소를 탐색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지인한테 이 근처에.
또한 마지막 러닝 기록 탭에서는 러닝 어플리케이션의 가장 필수적인 기능인 내가 어디서 얼마나 어떤 경로로 달렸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그런 서비스. 그게 바로 유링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 되게 많은 내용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이 중에 실제로 필요하지 않은 내용도 굉장히 많았고 제가 알고 싶었던 일정, 숙제, 진도 이런 정보들은 이렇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서비스들은 월 평균 구독료 이만 원 내외의 유료 서비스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전문 큐레이션.
업무 효율성을 상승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는 웹사이트까지 구현을 하였습니다. 업체 사장님이 보시는 view인데요. 이렇게.
같이 받는 상인데 <laughs> 그저 제가 지금 대표로 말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러너스하이의 박지은.
삼 주 전부터 정말 오늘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저는 저의 이제 임원진들을 대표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어, 제가 뭐는 아니지만 너무 자랑스러웠고 정말로 너무 뿌듯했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열심히 다들 노력해주시고 준비해주신 점 너무 어, 감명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제 다 같이 박수 치고 막 소리 지르면서 끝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네, 이제 AppJam Demo Day Alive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